여러분, 인생이 나는 너무 평범하게 산 것 같아. 나는 경험이 없어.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한 적 많으시죠? 특히 면접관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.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예요? 그럼 여러분 어떤 답변을 떠올리시나요? 세종대왕, 신사임당, 요즘에 일론 머스크, 스티브 잡스, 이렇게 되게 대단한 사람들을 생각하잖아요. 저는요, 우리 집 앞에 매일 아침에 마당을 쓸어주시는 경비 선생님이요. 경비원 선생님이야말로 진짜 제가 존경하는 사람이에요. 한 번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다섯 시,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그 빗자루질을 한다니까요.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저는 이런 걸 느껴요. 아, 진짜 대단하구나. 뭔가 한 가지를 꾸준히 한다는 거 대단한 것 같아요. 그런 점은 정말 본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본받아야 할 것 같아요. 이런 얘기 하시면 됩니다. 거창해야 되고 엄청나게 막 스펙타클해야 되고 그렇지 않아도 돼요, 여러분. 일상적인 것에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배울 만한 어떤 가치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인지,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이런 부분을 잘 보여주세요. 그러면 면접관들을 홀릴 수 있는 답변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.